안녕하세요.
진짜 맛있을 것 같아. 거울에 뭐라 적힌 거예요?
아, 남자가 사랑할 때 서미도요.
아닌 것 같아요.
그냥 서미도요. 너무 네, 지탄을 많이 받아서 안 될 것 같아요. 이거. 장난이 장난이 아닌 거죠, 이제. 그지? 양다리라고 적혀 있었어요.
그만 좀 먹어.
저희 촬영장엔 이렇게 맛있는 과자가 항상 가득하답니다. 승헌 오빠 팬분들이 되게 많이 베풀어 주셔가지고.
근데 내 가방에 다 든 거야?
이게 도대체 무슨 복인지.
미안, 내 가방에
아, 갑자기 바로.
진짜 부러워요, 오빠가.
In the European car, but I warned you, yes, I warned you about this. You cannot close your eyes if it's the first time that you kiss.
언니도 붕대 할 거예요, 이따가. 찍을 때.
Sweet Laura Remington Jones. If the picture is too blurred, but please that just set. Try to sing a song.